결산일 현재 장부상 현금 잔액을 줬죠. 그리고 실제 보유하고 있는 현금 잔액, 결국 둘 간의 차이는 만 이천육백칠십 원이 됩니다. 그리고 현금 부족에 대해서 원인이 밝혀지지 아니했다 이렇게 써요. 그래서 영업의 비용은 차변에 나타나겠죠. 그리고 뭘로 처리해야 됩니까? 잡손실이 되겠죠. 따라서 차변에 잡손실 만 이천육백칠십 원, 즉 장부상 현금 잔액하고 실제 보유하고 있는 현금 잔액 차이가 되는 거죠. 결국 실제 보유하고 있는 현금이 부족한 겁니다. 이때 대변에 현금 과부족 사용하면 틀린 답이 되는 겁니다. 이때는 결산일이라고 그랬죠. 십이월 삼십일 날은 현금 과부족이란 계정이 나오면 안 됩니다. 따라서 바로 십이월 삼십일일자 대변에 현금이 부족한 거죠. 만 이천육백칠십 원 이렇게 회계 처리해야 됩니다. 만약 기중에 이렇게 발생했다면 당연히 현금 과부족을 하겠죠. 그러니까 결산일 때는 바로 현금을 날리시고 잡손실 또는 잡이익으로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